네, 안녕하십니까. 갱스탁입니다. 자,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1분봉 급등하는 조건 검색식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분봉 급등 세 번째 시간이고요. 어제 조건과 조금 달리해서 좀 더 좋은 확률을 보이는 그런 조건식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조건 검색식을 연구하는 궁극적인 목표는 조건 검색식 연구를 통해서 승률이 높은 조건 검색식을 찾아내고 또 카페를 통해서 현재 배포하고 있는 자동매매 프로그램에 적용해서 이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확률적으로 수익이 높은 조건 검색식을 찾아내서 자동매매에 적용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자, 조건 검색식 연구 방법은 뭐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과거 데이터를 수집을 해놓고 이제 조건식을 세팅을 한 다음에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상승할 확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검증하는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제 방송 통해서 소개시켜 드렸던 조건 검색식 한번 리뷰해보면 1분봉 기준으로 해서 양봉이 하나 나오고 1% 이상 되는 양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1.5% 되는 양봉이 나온다. 그리고 이제 이 캔들의 거래량이 5만 주 이상이고 그 다음에 일봉전 대비해서 거래량이 300% 이상, 즉 매물을 잡아먹고 올라가는 양봉이 나왔을 때, 자, 10분 이내죠. 10봉 이내에 2% 구간에 도달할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고요. 자, 어제 결과로서 종가 기준으로는 한 40% 정도 2% 수익이 나고, 자, 고가 기준이죠. 고가 기준에서는 51% 정도 2% 이상 도달을 한다. 자, 매수해서 2%까지 올라갈 확률이 51% 정도 된다. 이런 결론을 얻었습니다. 자, 어제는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양봉으로 올라갔을 때 수익이 나올 승률에 대해서 분석을 했는데 오늘은 그거를 조금 개념을 바꿔서 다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1분봉 기준해서 양봉 1%, 1.5%는 동일합니다. 자, 이렇게 1% 이상, 1.5% 이상 나오는 캔들이 두 개 연속 나왔을 때 이제 승률이 얼만큼 되는지를 분석을 해보겠고요. 자, 거래량은 어제보다 조금 낮췄습니다. 3만 주 이상, 요 캔들이죠. 요 캔들이 3만 주 이상일 때 어제는 5만 주였죠. 왜 3만 주 이상으로 했냐면 오늘 분석하는 것은 자, 요 캔들 대비해서 거래량이 더 적은 겁니다. 100% 이하니까 거래량이 이제 일봉전 캔들이 더 많은 것, 요것을 대상으로 좀 승률을 검증을 하려고 하고요. 자, 어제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더 터지면서 올라간 거죠. 그래서 이제 저항을 잡아먹고 올라간다는 느낌이었다면, 자, 오늘은 이겁니다. 요거에서 이제 캔들이 올라오고 나서 저항이 없이 쭉 이렇게 올라가는 것, 쭉 올라가서 이제 요 시점에서 매수를 했을 때, 자, 오늘도 똑같이 2% 구간에 이제 얼만큼 도달할 확률이 얼만큼 되는지에 대한 이제 승률 분석을 해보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예제를 보면 어제와 동일한데 요 부분이 다릅니다. 자, 거래량 요 하단 부분을 보시면 어제는 거래량이 더 이렇게 높았던 것을 이제 목표로 했다면 오늘은 이제 양봉은 더 나오지만, 양봉은 나오지만 이전 캔들에 비해서 거래량이 줄어든 것, 거래량이 줄어들었을 때 이렇게 상승할 확률, 자, 종가 기준으로 2% 도달할 확률과 고가 기준으로 2% 도달할 확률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와는 개념이 좀 다른 것이죠. 어제는 거래량이 더 터지면서 올라간 거고 오늘은 거래량 없이 상승한 겁니다. 자, 이제 저항이 없이 올라갔다고도 볼 수 있는 그런 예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이죠. 5월 29일. 5월 29일 날 있었던 이제 예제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셀루메드라는 종목인데요. 셀루메드 상한가 간 종목이죠. 상한가 간 종목이 9시부터 해서 바로바로 나왔습니다. 자, 거래량이 여기서 여기 줄었죠. 줄으면서 이렇게 양봉 2개 나와서 이제 하나 또 만족을 했었고, 거래량이 또 줄었죠. 거래량이 또 줄면서도 또 양봉이 2개가 이렇게 나왔고요. 다시 한번 거래량이 또 줄면서 그 다음에도 양봉이 연속해서 나왔습니다. 즉 저항 없이 이제 매물대 없이 바로 잡아먹으면서 양봉을 뽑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요 세 개의 케이스 모두 이제 이렇게 더 올라가면서, 자, 여기서 거래량 터지면서 더 올라갈 때까지 결국에는 2%는 충분히 도달했죠. 2% 이상 거의 뭐 한 5% 여기서부터 한다면 뭐 거의 10% 이상 도달했고요. 자, 이렇게 거래량 없이 저항대 없이 올라가는 요런 예제입니다. 자, 다른 실전 사례, 오늘 사례를 한번 더 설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또 C큐브란 종목이 있었습니다. C큐브 이 종목도 9시 초반에 나왔던 종목인데, 자, 양봉 나오고 양봉 나왔죠. 그러면서 거래량이 또 줄어들었죠. 거래량 줄어들었고, 자, 요거 같은 경우도 뭐 종가 기준, 고가 기준 해서 충분히 2%는 충분히 도달했다. 2% 이상이죠, 사실. 뭐 크게 도달했다. 요런 예제 하나 보여드리겠고요. 또 마지막으로 사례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사례도 오늘 있었던 네이블이라는 종목입니다. 네이블 10시경에 이제 좀 급등을 보였던 종목인데, 자, 처음에 10시 한 몇 분인가요? 10시 9분경에 양봉 양봉 나왔고 거래량 줄었고, 자, 요 거래량 같은 경우는 이제 3만 주를 간신히 넘었죠. 지금 분석은 거래량을 기준으로 하는데 사실 종목마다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거래 대금으로 분석을 하셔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더 정확할 수 있겠죠. 거래량은 뭐 종목마다 이제 단가가 다르기 때문에 거래 대금으로 분석하시는 것이 좀 더 정확할 수 있겠고요. 자, 요 9시 9분에 있었던 요 캔들에서는 이제 매수해서 소폭 밀렸다가 다시 올라왔죠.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이제 충분히 수익권에 도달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자, 그리고 한 20분, 15분, 20분 정도 지나서 또 나타났습니다. 자, 양봉, 양봉 나타나면서 자, 거래량 줄어드는 요런 거 하나 더 했는데 요 이후에 이제 사실 이렇게 미끄러졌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실패 사례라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프로그램 직접 돌리면서 승률 얼만큼 나오는지 또 보여드릴게요. 어제보다 더 좋은 승률이 나오길래 자, 제가 오늘 거래량 바꿔가면서 한번 실험해봤는데 어제에 비해서 오히려 거래량이 줄었을 때 저항대 없이 올라가는 것이 승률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 결과 한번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프로그램 세팅 됐고요. 일단은 보유 기간은 10봉 내 수익률 2% 목표로 해서 자, 오늘 있었던 거 한 380봉 정도 출력만 하도록 해보겠고, 이제 조건식을 세팅해 보겠습니다. 자, 1분봉 기준에서 1봉 전에 자, 시가 대비 종가가 101% 이상이죠. 101%죠. 1% 이상 상승한 것. 그래서 추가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영봉전에서는 양봉 1.5%죠. 자, 그래서 이렇게 1.5% 추가하겠고, 자, 그 다음에 거래량 3만 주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3만 주 이상 되는 거래량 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 비율이 1봉전 대비해서 감소죠. 0에서 100%, 100% 이하. 그래서 이렇게 추가해가지고 오늘은 코스닥 대상으로만 해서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증 시작해 볼게요. 자, 분석 결과 나왔습니다. 아까 앞서 사례 보여드렸던 셀루메드, 씨큐브, 네이블 등이 역시 출력이 되고요. 자, 확률이 44.2%나 됩니다. 2% 도달 확률이 44.2% 나왔어요. 자, 어제보다는 개수가 좀 줄었죠. 아무래도 이제 거래량이 없으면서 올라가는 게 좀 이제 개수 자체는 적습니다. 어저께 코스피, 코스닥 같이 했지만 한 2300개 정도 나왔다면 오늘은 한 1400개 정도 나왔고요. 그래서 44.2% 종가 기준 달성 확률이 44.2% 나왔고, 자, 고점 기준해서 또 승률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자, 분석이 완료됐습니다. 고점 기준으로 2% 도달하는 것까지 분석이 완료됐는데, 자, 똑같이 이제 개수는 똑같죠? 고가 기준, 종가 기준 개수는 똑같이 나오고, 자, 고점 기준에서는 53.8%가 나왔습니다. 현재 이제 53.8%가 나왔고, 자, 어제 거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어제 거와 오늘 거 한번 비교를 해보면, 어저께는 종가 기준, 고가 기준 해서 종가 기준으로 39.8%가 나왔는데, 자, 오늘은 44.2%.
자, 꽤 높죠? 한 4% 가까이 높게 나왔고, 이제 고점 기준에서는 어제 한 51% 나왔는데 오늘 53.8% 나왔습니다. 요것도 한 3% 가까이 좀 올랐고요. 그래서 54% 정도 확률이면 요게 매수하자마자 뭐 10분 이내지만 그래도 뭐 몇 봉 이내 이렇게 2% 도달할 확률이 50%가 넘기 때문에 2%, 3% 뭐 계속 올라갈 수 있겠죠. 최소 2%가 이기 때문에 손절을 한 2에서 3% 정도 잡아놓고 대응을 하면 요 정도 53.8% 정도의 승률이면 한번 적용을 해볼 만 합니다. 사실 적용을 해볼 만하고, 요거를 좀 더 손을 봐가지고 좀 더 좋게 modify 해낸다면 한 60% 정도 분봉 기준에서 60% 기준 정도 승률이 나온다면 충분히 이제 자동매매 적용할 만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어저께 오늘 이렇게 분석을 해봤는데 오히려 이제 거래량이 실리지 않으면서 손쉽게 이렇게 양봉 올라가는 게 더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것이 지금 나왔습니다. 결과가 지금 나왔고, 자, 어제 분석한 것과 오늘 분석한 것을 이제 합쳐가지고 다른 조건들도 좀 넣어야겠죠. 예를 들면 뭐 일봉상 위치가 어떻다든지, 아니면 지금 분봉 이평선이 어느 위치에 있다든지, 자, 요런 것들 뭐 좀 추가하면 또 확률을 더 높일 수 있겠죠. 자, 거래량도 뭐 좀 만진다든지 거래 대금으로 한번 분석을 해볼 수도 있고요. 양봉의 크기를 좀 바꿔가면서 분석도 해볼 수 있겠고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좀 변경을 해가면서 이제 수익률 분석을 한다면 충분히 지금 자동 매매에 적용할 만한 조건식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내일부터는 그동안 이제 실전에서 쓰던 조건식이 있죠. 자, 방송 보시는 분들 알 텐데 실전에서 그동안 사용하던 조건식을 자, 이제 어제 오늘 분석한 것들을 좀 기반으로 해서 자, 새로운 조건식으로 한번 바꿔서 내일 한번 매매를 해볼까 지금 계획 중에 있고요. 자, 제가 이렇게 조건식 힌트를 어제 이어서 오늘 방송하는 것은 지금 자동매매 프로그램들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수익을 좀 잘 못 내셔서 이제 흥미가 금방 떨어지고 하시는 게 아닌지 그런 생각에 좀 듭니다. 그런 이유는 수익이 좀 잘 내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 갱프로 라이트 버전하고 프리미엄 버전 출시했는데 요거를 좀 사용해 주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어요. 자, 뭐 좋은 조건식 가진 분들은 손으로 매매하는 것보다 요런 단타 같은 경우는 확실히 갱프로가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좀 많은 분들이 사용해 주셨으면 하고 기대를 했는데 지금 실제로 이제 라이트 버전, 프리미엄 버전 이렇게 구매해서 사용해 주시는 분들이 별로 없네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 방송 보시는 분들 그리고 카페 회원분들께 좀 수익이 충분히 날 수 있는 조건식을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이제 힌트를 많이 드려야지 저도 이 프로그램 좀 많이 또 회원분들한테 또 배포할 수 있겠죠. 라이트 버전, 프리미엄 버전 좀 많이 배포할 수 있기를 바라기 때문에 이렇게 조건 검색식 힌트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방송 보시고 이제 카페에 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카페 오셔가지고 자, 자동매매 프로그램 다운 받으셔서 조건식으로 자동매매도 한번 해보시고 또 수익 안정적으로 잘 나시는 분들은 부담스러운 가격 아니니까 자, 라이트 버전, 프리미엄 버전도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또 어제보다 더 승률 높은 조건 검색식 단타 1분봉 단타 조건 검색식 이제 보여드렸고요. 자, 다음에도 더 높은 또 승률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조건 검색식 힌트들 또 많이 드릴 수 있도록 저도 계속 힌트 드릴 테니까 자, 요 이제 조건 검색식 분석하는 방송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 또 카페 오셔서 갱프로도 또 무료로 사용 가능하시니까 갱프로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조건 검색식 분석하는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